네, 안녕하세요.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는 아랍에미리트 두바이라는 곳이고, 저는 여기 두바이에 온 지 삼 일이 됐습니다. 이틀 전과 어제 아무것도 안 하고 휴식만 취하고요. 회복이 덜 됐었어가지고 나가지를 못했었어요. 약국에 약 사러 간 거, 햄버거 사러 간 거, 뭐 그 정도 빼고는 뭐 어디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몸이 회복을 해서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몸이 왜 이렇게 안 좋았나 하고 검색을 조금 해봤어요. 증상에 대해서 검색을 조금 해봤는데 급성 감염성 장염이더라고요. 세균으로 감염이 됐든 병균으로 감염이 됐든 뭐 다양한 경로가 있던데 증상이 완전 똑같더라고요. 복통이 엄청 심했고 화장실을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었어가지고 고생 좀 했네요. 원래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물려고 했었는데 호텔을 잡길 잘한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미리 여기를 잡지 않고 게스트하우스로 바로 잡았었으면 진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화장실을 계속 써야 되는데 같이 쓰는 사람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하니까. <laughs> 어쨌든 지금 있는 숙소는 그나마 제가 찾은 곳 중에선 가장 저렴한 곳이었어가지고 일 박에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view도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view도 굉장히 뭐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맥도날드도 있고 좋네요. 저는 이제 몸이 조금 회복했으니까 나가볼 건데 어디를 가볼 거냐면 세계에서 가장 큰 건물 부르즈 할리파 보러 갈 거고요. 두바이몰 또 한번 가볼 거예요. 그래도 이제 몸이 완벽하게 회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큰 거 큰 거 그냥 보고 쉴 생각입니다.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 호텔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 바로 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는 이렇게 신호등도 없는데 건널 때 차들이 다 잘 세워주세요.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앉아서 다들 뭐 하시는 거지? 아, 기도하는 시간이 가까워서 그런가? 옷차림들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여기가 중동 더운 것 아닌가? 밤 되면 또 오히려 쌀쌀하고 그래요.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이틀 동안 밥을 먹었는데 소고기 패티 햄버거 팔던데 중동 소고기 먹나? 안 먹지 않나? 와, 사람 진짜 많아요. 갑자기 많아졌어. 엄청 많아요, 사람이. 이 근처에서 다 나오신 것 같은데? 신기하다. 어떻게 또 타이밍 좋게 이런 걸 보게 됐네요. 지하철로 가보겠습니다. 응. 두바이 지하철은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비싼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부르즈 할리파 두바이몰역에 도착은 했습니다. 근데 여기 지하철이 두바이몰이랑 바로 이어져 있네요. 오, 좋아. 지금 이제 무빙워크로 걸어가고 있는데 엄청 멀어요. 와, 얼마나 큰 거야 도대체 이거. 계속 걸어가도 지금 막 끝이 안 나와요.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두바이몰. 이게 지하철역이랑 이어져 있긴 한데 엄청 들어와야 돼요. 사실 제가 그렇게 쇼핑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백화점이라던가 뭐 이런 쇼핑몰 같은 걸 잘 몰라요. 브랜드 같은 것도 잘 모르고 뭐가 뭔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잘 모르니까. 어, 밥을 좀 먹을까? 여기서? 뭐야, 아직 두바이몰이 아닌 거야? 아직 들어오지도 않은 건가? 저쪽으로 가면 두바이몰이라고? 다 온 건가? 오, 여기 아이스링크도 있나봐요. 오, 여기는 뭐 진짜 웬만한 건 다 팔겠어요. 좋네. 사실 두바이 오면 여기를 제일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길을 잃을 것 같아요. 어디가 어디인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가 많긴 많은데 제가 브랜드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음. 아쿠아리움도 있구나. 밖에서도 볼 수 있네요. 돈 안 내고 들어가도. 무료 아쿠아리움. <laughs> 오, 밥 먹는 데인가 보다. 좋아. 피자헛도 있고 처음 보는 브랜드들이 엄청 많네. 태국 음식도 있고 일식이 있다고? 초밥이 있네. 어? 중식도 있고 일식도 있는데 한식이 없어요. 일식 한번 먹어볼까? Hello? This one and this one. 어, 지금 주문 다 했는데 좀 충격적이네요. 라멘 하나, 초밥 이렇게 시켰는데 이만 천 원 나왔어요. 대단합니다. 역시 여기는 물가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음. 제가 쭉 기다리면서 둘러봤는데 여기 돼지고기랑 다 파는데 소고기랑 뭉쳐있는데? 뭐 괜찮은데 면이 맛이 없네. 초밥 맛없어요. 그래도 먹어야지 뭐. 끝. 네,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맛은 그렇게 있진 않았지만 뭐 그래도 열심히 잘 먹었습니다. 두바이몰은 사실 그냥 일반적인 쇼핑몰이니까 뭐 딱히 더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크다 이거니까 나가서 부르즈 할리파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이게 세상에서 가장 큰 건축물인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여기 이제 분수쇼하는 곳이라고 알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 저기 위쪽에 전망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망대가 한국 돈으로 대략 오만 원 전후로 하더라고요. 뭐 예약을 해서 갈 수도 있고 한데 저기를 올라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올라가는 것 자체는 금방 올라가는데 줄을 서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해가지고 저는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뭄바이에서 두바이로 넘어올 때 비행기 안에서 봤거든요, 야경을. 그래서 전망대는 안 올라가려고요. 근데 진짜 높긴 엄청 높네요. 우와. 네, 이렇게 두바이로 와서 부르즈 할리파도 보고 두바이몰도 봤습니다. 구경 잘 했네요. 사실 몸만 조금 좋았더라도 이것저것 더 많이 구경하고 더 많이 보러 가고 먹을 것도 많이 먹고 했을 텐데 아시다시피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부르즈 할리파 본 걸로 만족을 합니다. 오늘 두바이 구경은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